제가 내렸으니까 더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청산하면 꼭 가더라고요.
헐터니깐 돌파, 키키. 키키.
아, 기분 나빠. 아니, 여기서 하루 종일 기다리다가 어, 이평선 저항이라 털었는데 예라이. 요거 삼각수렴도 맨날 이제 제가 말하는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야 된다. 패턴의 완성은 거래량에 있다 라는 말씀을 맨날 드리는데, 특히나 이런 삼각수렴도 요런 빗각자리 있죠. 하단 수렴자리를 깰 때 뭐가 들어와야 된다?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데 거래량이 안 들어왔죠. 그래서 여기서 거래량을 실긴 했는데 이거는 아무 자리가 아니죠. 박스 하단도 아니고 심지어 이런 수렴 빗각 자리도 아니고, 요걸로 한번 숏을 꼬신 다음에 여기서 이마로를 때리는 뭐 그런 무빙으로 갈지, 거짓 삼각수렴 돌파 때리고 슈퍼 상승빔 가는지 한번 좀 봅시다. 슈퍼 상승빔 때려가지고 보고 있는 이 매물대 저항대 요 자리까지 들어와 주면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숏을 잡기 위한 그런 상승이 나와줬으면 싶기도 하고요. 아, 이거 제가 숏을 잡는다고 해서 중국의 제조업 침체가 심화가 된 건지, 그러니까 숏을 잡는다고 해가지고 요런 뉴스만 제 눈에 띄는 건가 <laughs> 싶기도 하고. Spinning tops로 가는 무빙인가.
Spinning tops moving이 뭐예요?
Spinning tops라고 이제 뭐 변곡이 나오는 그런 캔들인데, 이런 팽이형 캔들을 spinning tops라고 합니다. 아, 근데 얘는 body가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하고요. Spinning tops로 보기가 어려울라나. 거래량이 좀 많이 들어오는 이런 팽이형 캔들. 팽인데 이제 body가 좀 작고 위아래 꼬리가 일정하게 붙는 이런 친구를 좀 변곡형 캔들이라고 합니다. 얘는 횡보를 한 열한 시간 때렸으니 이렇게 안 찍고 개미 타는 자리 안 주고 여기서 일자로 쭉 가는 무빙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일단은 오늘의 뉴스 한번 듣고 가시죠. 첫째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에이아이 고평가 경고가 있습니다. 이제 북바의 수석 전략가 마이클 하트넷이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과열됐다면서 리스크를 방어할 수 있는 자산으로 금과 중국 주식을 꼽았어요. 둘째는 트럼프 행정부의 현물형 대중관세가 있어요. 단순하게 세금으로 때우는 관세가 아니라 중국산 원자재 아니면 뭐 희토류를 물건으로 직접 받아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게 실제 정책으로 추진된다면 공급망 불안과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오늘 시장이 보는 핵심 포인트는 뭐 에이아이 고평가 부담과 대중무역 리스크 재부각, 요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단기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백육십 수익입니다.
이백육십 수익이요? 이야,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다들. 아, 왜 저만 빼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들 보십니까? 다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 실망이 큰데요? 실망이 커. 가자! 꾸꾸아빠님과 저 그리고 정훈님까지 이렇게 세 명 익절하러 가자! 제가 내렸으니까 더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청산하면 꼭 가더라고요.
헐터니깐 돌파, 키키. 키키.
아, 기분 나빠. 아니 여기서 하루 종일 기다리다가 어, 이평선 저항이라 털었는데 예라이. 뭐 어쩌겠어요. 태워주기 싫다는데. 이럴 때 중요한 거, 아쉬움을 털어내고 자리를 다시 또 찾아봅시다. 안 태워줘? 어떻게든 나도 탄다. 그런 마인드로 자리를 좀 찾아봅시다.
안 돼요. 안 바꿔줘. 바꿀 생각 없어.
아니 왜 내 평단가에서 이러는 거니 스타가. 많고 많은 자리 중에서 말이야. 아, 이 양반 참 사 대 안 맞네. 저는 이거 매도 하나만 들어가 보고요. 매도 평단가는 팔십오입니다. 매도 잡은 이유는 이제 뭐 트럼프 뉴스가 나왔을 수도 있겠지만 베네수엘라 그런 거는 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엔 여기서 뭐 컵핸들 실패하면서 시가에서 이제 플립을 줘버렸죠. 플립 주고 해서 하방했는데 뭐 반등은 뭐 뉴스 힘이었다 뭐도 할 수 있겠지만 얘도 결국엔 꼬리로 시가만 왔지 body는 여기에 있죠. 이거 자체를 retest로 봤어요. 여기 떨어지면서 이제 이십이 평에서 저항을 한번 받았죠. 그래서 이제 매도를 진입한 건데 가는지 봅시다. 일단 매도는 여기서 한번 익절을 하고요. 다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달에 수익으로 잘 끝냈어요. 육천칠백 정도 수익을 봤는데 십일월 달에도 지금과 같은 좋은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십일월도 그렇고 십이월도 그렇고 매달 그랬으면 좋겠네요. 한 달 동안 다들 매매하시느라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월 달에 상승장이 열리는 바람에 상승장도 있었고 월 초에 좀 비비는 박스장도 나오고 장이 좀 어려웠어요. 되게 이 힘든 장세에서 다들 매매하시느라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Lonely, I'm Mister Lonely.